자, 오십칠 페이지 봅니다.
네.
오십칠 페이지. 자, 오늘 어, 두 번째 시간 바로 복음은 부활이다 라고 할 때 첫 번째가 어, 원복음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나누어 됐고, 두 번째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믿음과 복음으로 우리가 어, 복음은 부활이 되어지는 것에 대해서 왜 복음이 부활이어야 될까, 또 왜 복음이 부활일까를 우리가 함께 나눠보도록 할 거예요. 자, 갈라디아서 삼 장 육 절 우리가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을 그에게 의로 정하셨다 함과 같으니라. 아멘. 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었는데 어, 그것을 어, 의로 영, 의로 정하셨다. 응? 의롭게 여기셨다. 하나님이. 어. 자, 그렇다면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어 그것이 그에게 의로 정해졌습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은 과연 무엇이었을까? 그는 단순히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었을까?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믿음을 의로 정해주신, 어, 의로 정해주신 것일까? 라고 얘기할 때 야고보서 이 장 십구 절에 우리 다 같이 또한 읽어볼게요. 하나, 둘, 셋. 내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잘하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그렇죠. 그냥 단순히 믿는 걸로만이다 해서 그냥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해서 그걸로만 하나님이 의롭다 여기심을 받는 것이 아니라 어, 마귀들도 귀신들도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는다, 알고 있다. 음? 그것이 아브라함이 믿는 믿음과 무슨 차이가 있을 것인가? 어, 라고 얘기할 때 어, 당연히 아브라함은 귀신들과는 다를 거 아니에요. 어, 어, 미, 귀신들도 믿는데 믿고 떨어. 어, 귀신들도 하나님이 계신 것과 그리고 하나님의 앞에서 믿고 떨게 되어지는 것인데, 그렇다면 아브라함은, 아브라함이 갖고 있는 믿음은 귀신들의 믿음과 무슨 차이가 있을까? 자, 밑에 어, 그래서 말씀 속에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었다는 것은 그 정도의 믿음이 아니었다. 그렇다면 아브라함을 향해 의롭다 해주실, 말씀해 주신 그 믿음의 내용은 무엇이었을까? 과연 그것이 무엇이었기에 아브라함을 의롭다 정하셨던 것일까? 그래서 일 번, 어, 그래서 이 귀신의 믿음과 아브라함의 믿음의 차이를 우리가 함께 볼 거예요. 왜? 같이 하나님을 믿긴 하는데 아브라함은 어, 하나님께서 의로 영의 의로서 여겨주셨고 의롭다 칭해주셨고, 마귀들은 어, 귀신들은 예수, 어, 하나님을 믿기는 하는데 나중에 다 버림받잖아요. 그죠? 지금도 버림받았지만 나중에 영원한 불못에 들어가게 되어지는 어, 이와 같은 어, 것이 되어지는 것처럼 무슨 차이가 있길래 과연 아브라함의 믿음과 귀신의 믿음과의 차이가 있을까? 첫 번째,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시다. 갈라디아서 삼 장 팔 절.
우리 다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또
하나님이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을 성경이 미리 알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 전하되 모든 이방인이 서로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였으니.
아멘.
아멘. 아멘. 자, 여기서 중대한 내용이 있는데 중대한 내용은 뭘까요? 어, 아브라함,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전해주신 복음이 곧 아브라함의 믿음이었던 것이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전하신 복음을 믿은 것이다. 아브라함 스스로 자신의 경험과 감정과 느낌을 가지고 만들어낸 믿음이 아니었던 것이다. 또한 이 복음을 믿은 아브라함을 통해 모든 이방인들도 의롭게 되는 복을 받게 된 것이다. 자, 그래서 우리에게 전해주시는 이 복음 자체가, 여기 보세요. 여기. 자, 우리에게 전해주시는 이 복음, 음, 이 복음 자체가 어, 아브라함으로부터 내려온 복음이다. 그리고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전해주는 그 복음과 함께 또한 어, 이방인들에게도, 이방인들 말 그대로 예수, 예수님을 알지 못했던, 하나님을 알지 못했던 이방인들에게도 그들 또한 의롭게 되는 복을 받게 되는 어, 그와 같은 어, 복음이다. 자, 그래서 갈라디아서 삼 장 칠 절, 어, 삼 장 어, 자, 삼 장 칠 절에서 내용 보겠습니다. 삼 장 칠 절. 자, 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크게 읽어볼게요. 하나, 둘, 셋. 삼 장 칠 절에서 구 절. 어. 삼 장 칠 절하고 구 절이네요. 삼 장 칠 절하고 구 절. 다 같이 하나, 둘, 셋. 그런즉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알지어다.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아멘. 자, 아무나 아무나 복을 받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는 것이 아니라 어, 믿음으로 말미암는 자들은 아, 믿음으로 말미암는 자들이 복을 받는다. 아브라함과 함께. 그래서 아브라함의 믿음은 앞으로 있을 모든 세대들의 세대들이 따라야 하는 믿음인 것이고, 그래서 그 동일한 믿음과 그 동일한 믿음 안에서 함께 믿음의 자손이 되는 것이며, 그 당연한 결과로 아브라함과 함께 영생의 복을 받게 되는 것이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전해주셨던 복음의 구체적인 내용은 무엇일까? 그것은 아브라함이 무엇을 믿었는지를 살펴보면 알 수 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믿음이 있어야 되는데, 어, 그 믿음이 있을 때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게 되어지는, 그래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되어지는 그 믿음인데, 그 아브라함이 그러면 도대체 예수님을, 하나님을 어떻게 믿은 것인가? 자, 로마서 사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 우리 사모님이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디요?
이 번 아브라함의 믿음의 내용, 로마서 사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
아브라함이나 그 후손에게 세상의 상속자가 되고 되리라고 하신 언약은 율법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요 오직 믿음의 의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만일 율법에 속한 자들이 상속자이면 믿음은 헛되이고 것이 되고 약속은 파기되었느니라. 율법은 진노를 이루게 하나니 율법이 없는 곳에도 범죄하는 범죄도 있는 범법도 없느니라.
범법도.
그러므로 상속자가 되는 그것이 은혜에 속하기 위하여 믿음으로 되나니 이는 그 약속을 그 모든 후손에게 굳게 하려 하심이라.
말씀 그다음에 아 아니야.
율법에
율법에 속한 자에게 뿐만 아니라 아브라함의 믿음에 속한 자에게도 그러하니 아브라함은 우리 모든 사람의 조상이라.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모 많은 민족의 조상을 세워, 조상으로 세웠다 하심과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니 부르시는 이시라 이시니라.
네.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바로 무엇입니까? 어, 아브라함이 믿었던 믿음은 그 단순히 귀신들처럼 어, 하나님이 계시다라는 것을 믿고 어, 두렵고 떨리다 이 정도만, 이 정도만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이 믿었던 믿음이 뭐라고 그래요? 아브라함은 우리 모든 사람의 조상이라 기록된 바 이처럼 쭉 되면서 그 믿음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다. 이처럼 어, 하나님을 믿, 어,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믿고 있는 아브라함. 자, 그래서 아브라함은 죽은 자를 살리시고 없는 것도 있게 하시는 부활의 하나님을 믿었다. 바로 그것이 아브라함의 믿음의 내용이었다. 자, 그래서 아브라함이 뭘 믿었대요? 자, 여기 중요한 건데 다음 시간에 또 물어볼 겁니다. 다음 시간에 물어볼 때 여기를 어, 잘 알아야겠어요. 자, 최지훈 오십구 페이지. 아브라함이 무엇을 믿었대요? 아브라함은 아브라함은 뭘 믿었어요?
아브라함은 뭘 믿었어요? 밑에 써 있잖아요. 두 번째 단, 밑에서 두 번째 단에 아브라함은 죽은 자를 살리시고 없는 것도 있게 하시는 부활의 하나님을 믿었다. 어? 어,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을 믿었다. 바로 그것이 아브라함의 믿음의 내용이었다. 그래서 그랜드 종합주석 로마서편 페이지 백삼십 페이지에 보게 되면 주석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로마서 사 장 십칠 절에 대한 주석으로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부르시는 것이 무엇인가에 대해서는 문맥을 고려하여 이해해야 한다. 즉 아브라함과 사라는 나이 들어 신체적으로 더 이상 출산 능력이 없는 것이 기정사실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불가능한 환경에서도 신실하게 약속을 이행하셔서 이삭이라는 새로운 생명을 허락하셨고, 어, 다음 장이에요. 어, 새로운 생명을 허락하셨고 아브라함은 그 하나님을 신뢰했다는 것이다. 히브리서 십일 장 십일 절 십이 절. 또한 이 표현은 히브리서 기자가 이삭을 통한 아브라함의 시험 사건에서 아브라함이 부활을 기대했다고 해석하는 것과 같이 히브리서 십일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에 그렇게 나와 있어요. 그리스도의 부활 사건을 의미하는 것이기도 하다. 어, 자, 다음으로 그래서, 어, 이처럼 아브라함이 믿었던 하나님은, 어, 죽은 자를 살리시는, 없는 것도 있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게 되어지는 바로 부활복음, 어, 부활, 복음은 부활이다라고 하는 이처럼, 어, 이 부활의 능력을 가지고 계시는 하나님을 믿었다. 그래서 현실에서는 상황 가운데서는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어떻게, 어, 아브라함의 나이가 백 세고 또한, 어, 사라의 나이가 구십 세가 넘, 넘게 되어지는 그 할머니에게서 어떻게 이삭이 태어날 수 있겠느냐? 어? 사람들이 비웃을 만한 이야기고 도저히 인간 세상에서는 불가능한, 그리고 그 아이가 태어났어요? 안 태어났어요? 이삭이.
안 태어났어요.
이삭이 태어났죠.
안 태어났어요.
어, 태어나서 나중에는 이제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또 뭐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모리아산으로 데려가서 내가 내 아들 이삭을 나에게 번제로 바쳐라 라고 얘기할 때 어떻게 하나밖에 없는 아들, 그 백세 난 아들을 모리아산에 가서 그렇게 하나님께 제물로 드릴 수가 있느냐. 어? 그런데 어, 아브라함은 했어요? 안 했어요?
했어요.
어, 그거를 이삭을, 이삭과 함께 모리아산으로 가서, 어, 양을 대신하여 제물을 대신하여 이삭이 어, 그 번제단의 제물로, 그리고 어, 아브라함은 이삭을 죽여서 어, 제물을 되려면 어떻게 죽여가지고 배를 갈라서 창자를 다 꺼내고 토막을 내가지고 어, 번제를 드리는 건데, 자기 하나밖에 없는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리려고 하는 이 상황들, 그때 내려 꽂으려고 하는 그 찰나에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하나님께서 야! 아브라함아!
어, 아브라함아! 이렇게 어, 어, 정신을 번쩍 나게 하시면서 아브라함에게 내가 이제 어, 내가 너의 믿음을 보았다.
야! 왔다!
어, 어, 너의 이삭을, 아들을 어, 나에게 진심으로 어, 나에게 드리려고 하는 그 마음을 받, 받았다. 그러면서 어, 오히려 어, 다른 어, 하나님이 준비하시는 어, 제물을 대신 바치게 하시고 이삭을 살리게 하시는 장면들. 그때 히브리서 십일 장에는 뭐라고 나와 있어요? 이미 아브라함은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실 하나님을 믿었다라고 돼 있어요. 이삭을 괜히 죽이려고 한 게 아니라 내가 이렇게 죽여도 하나님이 이삭을 다시 살리실 것이라고 하는 믿음을 갖고 있었단 말이야. 그게 바로 어, 복음이죠. 부활의 어, 하나님을 믿든 어, 죽은 자를 살리시는, 없는 것도 있게 하시는 부활의 하나님을 믿고 있었던 바로 어, 이, 음, 아브라함의 믿음이었다.
음.
자, 그래서 로마서 사십이, 사 장 이십이 절에 이십오 절 어, 사모님 다시 읽어주세요.
온, 아, 온 자를, 온 자를 살리시며
곧 예수.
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 위에서 두 번째 단 육십 페이지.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리, 살아나셨느니라.
아멘.
네, 아멘.
자, 아브라함만 어, 왜 이렇게 이 성경의 말씀들이 기록되어 있느냐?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로 어, 우리도 위함이다. 우리를 의롭게 하시기 위해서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이를 믿는 자마다 의롭게 되어진다.
어, 아브라함이 그렇게 의롭게 되어진 것처럼 예수, 부활하신 예수를 어, 자신의 주인으로 하나님으로 믿는 자들에게 또한 의롭게 되어진다라는 것을 얘기하고 계세요. 그래서 로마서 사 장 이십사 절에 주석에 그랜드 종합주석 로마서 편 백삼십이 페이지에 되어 있습니다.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그 믿음은 그리스도를 부활시킨 하나님을 믿는 것인데 특히 하나님의 여러 구원사역 가운데서 그리스도의 부활을 언급하는 것은 아브라함에게 하신 하나님의 언약이 그리스도의 부활에서 완전히 성취되었음을 강조하기 위함이다. 아울러 아브라함의 칭의 사건을 다루면서 바울이 예수의 부활을 언급하는 것은 이삭을 잡아 바치려던 모리아산 사건에서 아브라함이 부활을 기대했던 예표적 사실을 염두에 두고 있기 때문이라고도 볼 수 있다. 음, 자, 어, 왜 사도 바울이 예수님의 부활을 아브라함의 칭의 사건과 함께 연, 어, 언급하게 되어지는가? 바로 어, 히브리서 십일 장 십구 절에처럼 아브라함이 어, 아들 이삭을 죽일 때 어, 하나님께서 이 하나밖에 없는 아들 이삭을 다시 부활시켜서 살리실 것을 믿고 있었던 어, 그것이 예표적인 그 사건이 결국 부활하신 예수님을 통하여서 바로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셨다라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어, 아브라함이 이삭을 죽이려고 할 때 원래는 죽진 않았죠. 하지만 예수님은 죽었어요, 안 죽었어요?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님은 죽이셨어요.
죽으셨어요.
하지만 부활하신 하나님은, 아, 부활의 하나님은 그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죽임과 함께 다시 살리심을 통하여서 그, 어, 부활하시, 부활의 하나님인 것을 어, 이렇게 모든 인류가 믿고 의롭게 여김을 받을 수 있도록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다. 자, 그래서 우리 다 같이 마지막 단 읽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우리의 믿음과
아브라함의 믿음은 동일한 것이다. 아니, 동일해야만 하는 것이다. 죽은 자도 다시 살리시는 부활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믿음의 내용이며 이것으로 인하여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었던 죄인이 영원한 생명을 얻는 의인이 되는 것이다. 아멘. 자, 우리가 아무리 내가 믿음이 좋고 아무리 어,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고 또 교회 생활 가운데 많은 일다 한, 많은 일을 한다고 해도 내 스스로가 의롭다, 내 스스로가 나는 완벽해 라고 해서 될 것이 아니라 누가 의롭다고 인정해 줘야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 나를 의롭다 인정해 주셔야지 그게 의로운 거지.
자기 혼자.
내 스스로가 나는 어, 착한 것 같아, 나는 아주 의로워, 나는 아주 어, 도덕적이고 나는, 나는 아주 너무나 깨끗하고 너무나 완벽한 사람이야 막 이렇게 한다고 해서 그거는 내 기준인 거지 하나님의 기준은 그게 아니잖아요.
너무 예쁜 것 같아. 네.
그 안에는 시커멓고 어, 이기적이고 어, 자박, 자기밖에 모르는 교만과 외식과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있는데, 자, 이처럼 어, 부활하신 예수님을 통하여서 우리를 의롭게 여기신다. 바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믿음, 죽은 자 가운데도 다시 살리실 것을 믿는 믿음을 통하여서 어, 나와 우리에게, 모든 인류에게 이제는 의롭게 여길 수 있는, 그 누구도 의롭다 여김을 받을 수 있는, 하나님으로부터의 의롭다 여김을 받을 수 있는 것은 바로 어, 내가 너를 죽여도 너가 내가 너의 생명의 주인인 것과 내가 너의 하나님인 것을 믿을 때에 너의 생명조차도 내가 살릴 것을 믿느냐라는 그 믿음이 바로 아브라함이 갖고 있던 믿음이었다. 음, 그래서 그거를 또한 우리가 어, 믿게 되어지는, 그렇습니다 주님, 제가 예수님이 어, 예수님을 다시 살리시듯이 살, 죽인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셨던 것처럼 저 또한 제가 오직 주와 복음을 위해서 살아갈 때 저를 죽인다고 하더라도, 제가 죽는 일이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저를 책임져 주시고 살리실 것을 믿습니다. 음? 이것을 믿는 믿음, 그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 인정을 받는 믿음이다. 음, 의롭다 인정을 받는 믿음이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와 같은 믿음 가운데 있는 자들에게는 이 세상에서부터 시작하여 영원에 이르기까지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어지는 영생의 복을, 아브라함과 동일한 영생의 복을 누리는 어마어마한 인생이 되어지는 것이죠. 어, 내가 아무리 신앙생활 잘하면 뭐 할 거예요? 그건 내 기준인 거지. 내가 아무리 착하고 내가 아무리 이뻐 보이고 다른 사람도 잘하고 있는 거는 그거는 내 기준인 거고, 하나님이 나를 보시기에 인정할 만한 믿음, 칭의로워 어, 너는 의롭다라고 얘기하는, 어? 어, 아브라함을 내가 의롭게 여겼듯이 내, 내가 어, 최지훈을 또는 강경희를 어, 의롭게 여기고 있다. 어, 너는 의롭다라고 인정해줘야지 그게 진짜지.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믿음, 나의 생명의 주인이요 나의 인생의 주인으로서 믿는 믿음, 그리고 모든 인생을 주님께서 책임지실 것을 믿는 믿음, 그것이 바로 어, 아브라함이 갖고 있는 믿음, 그리고 우리가 부활하신 예수님으로부터 의롭게 여김 받게 되어지는 믿음이다. 자, 우리가 이것을 기억하고 오늘 하루도 우리 앞으로의 모든 시간 속에서도 어, 어, 부활의 하나님과 함께하는 놀라운 인생 우리가 열려지게 될 줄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어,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이렇게 귀한 믿음들을 알게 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나와 우리 가운데 정말 어, 아브라함의 믿음 그대로 정말 죽어도 다시 살리실 것을 믿는 믿음으로 나 또한 우리 또한 인생의 주인이며 어, 정말 부활하신 예수님을 다시 죽은 자 가운데 살리셨던 것처럼 저 또한 그리고 우리 모두가 정말 어, 죽었다가도 주님께서 다시 살리실 것을 믿는 믿음으로 죽음조차도 두려워하지 않는 믿음 허락하여 주옵소서. 어, 칭의를 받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리옵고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